프레시, 바다 보러 가자. 동해바다. 그렇게 갑자기 시작된 우리는 속초 바다로 갔어요. 상우 그리고 바람이와 함께 달려 달려 속초 갔어요. 넘실대는 파도와 함께 바다를 봤는데요. 뜻하지 않게 무지개까지 선물 받았죠. 자, 한번 감상해 보세요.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언니와 예쁘게 찰칵. 좋아요. 바다 구경하고 봉포 머구리집. 여기 물회가 그렇게 맛있대요. 전망 좋은 이 층으로 가서 냠냠냠 맛있는 식사 시간. 우리가 시킨 건 전복죽 그리고 물회, 오징어 순대. 제가 이거 사진 찍는데 그렇게 자세가 야했다고 구박받았어요. 뜻하지 않게 이 친구를 만났는데요. 테이블까지 음식을 이렇게 야무지게 갖다 줘요. 가면 도착하면 손님들이 음식을 꺼내게 되는데요. 이거 촬영하는데도 사람들이 쟤 뭐야 하고 쳐다봤지 뭐예요. 이 친구 지나가려는데 막으면 유유 표시를 내요. 정말 귀엽더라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